안녕하세요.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읽기입니다. 오늘은 우리들의 평범한 사고방식 열 가지, 박정수의 투자 십 계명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부동산 투자 백문백답이라는 책을 가지고 음, 함께 이야기하는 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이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어, 앞선 여섯 개의 영상들은 유튜브에서 성장 읽기를 검색하시면 만나실 수 있고요. 어, 성장 읽기는 경제적 자유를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지식과 정보, 자기개발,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유튜브에서 성장 읽기를 검색하시거나 어, 구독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평범한 사고방식 열 가지. 대부분 사람들은 아래와 같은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 일. 나는 결코 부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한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나라고 부자가 되지 말라는 법 있나? 하는 배짱을 가져야 한다. 소형 아파트에 수없이 투자해봐서 아는데 연봉이 얼마 되지 않아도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그 방법을 들어본 적이 없고 그 어떤 부자도 당신에게 알려주지 않았기에 부자가 된다는 생각을 못하는 것이다. 이. 부자는 탐욕스럽다. 꼭 가난한 사람이 부자를 욕한다. 부자는 절대 탐욕스럽지 않다. 오히려 가난한 사람이 더 탐욕스럽다. 삼. 부자보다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다. 행복한 부자가 되어보자. 부자와 비교하는 못난 짓은 그만두자. 부자가 되어서 지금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큰 부자가 되자. 사. 세금은 불공평하다. 세금이 잘 배분되고 제대로 사용되는가가 문제지 불공평한 건 아니다. 오. 나는 열심히 일해야 한다. 물론 열심히 일해야 한다. 하지만 일해서 부자가 된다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 육. 투자는 위험하다. 잘못된 투자는 정말 위험하다. 제대로 된 투자는 위험하지도 않고 안정된 수입을 가져온다. 재무 지식이 없어서 위험한 투자를 하는 것이다. 칠. 부자가 되려면 좋은 교육을 받아야 한다. 엠비에이를 받으려면 엄청나게 힘들다. 하지만 엠비에이를 받으면 부자가 되나? 이것은 회사에 필요한 고급 인재를 기르는 것이지 부자가 되려고 받는 자격증이 아니다. 좋은 교육을 받아야 부자가 된다는 것은 옛날 이야기다. 부자가 되려면 올바른 재무 지식이 있어야 한다.
팔. 안정된 직업이 필요하다. 공무원이나 교사도 몇 년 지나면 안정적이지 못할 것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안정된 직장은 존재할 수가 없다. 나에게 경제적 힘이 있어야 하고 거대한 무기가 있어야 한다. 그래야 당신의 인생이 안정된다. 구. 주식, 채권, 펀드 등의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 웃기는 소리다. 직접 해보라. 평생 부자가 되는지. 분산 투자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지 못한다. 십. 나는 공부를 못해서 부자가 되기 힘들다. 의사나 변호사가 되려면 좋은 교육을 받아야 하지만 부자가 되는 데는 전혀 필요 없다. 올바른 재무 지식을 갖추고 하루라도 빨리 봉급생활자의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한다. 네, 우리들의 그 평범한 사고방식 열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음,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결코 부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이 생각이 진짜 중요하죠. 내 생각만큼 나는 성장할 수 있고, 내 생각만큼 나는 이제 부를 모을 수 있고 창출할 수 있고, 이 생각의 힘이 진짜 대단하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잘 아는 뭐 시크릿이라든지 뭐 꿈꾸는 다락방, 뭐 나폴레옹 힐의 저서들을 보, 보더라도 이제 다 이제 생각의 힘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나는 결코 부자가 되지 못할 거라는 생각 그 자체가 어, 내가 이제 부자가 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자, 어, 내가 가장 먼저 제거해야 될, 바꿔야 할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뭐든지 할 수 없게 돼요. 남들이 뭐라 해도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꾸로인 것 같아요. 남들은 다 할 수 있다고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데 나 스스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제 이런 생각, 나는 부자가 되지 못한다는 이 생각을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자는 탐욕스럽다. 음, 부자에 대한 인식이 나쁜 거죠. 이 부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어, 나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두 가지가 문제인데, 첫 번째는 내가 이제 부, 부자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질투를 하니까 이제 부자 자체를 나쁘게 보는 거고, 두 번째는 어, 내가 될 수 없으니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건 나쁘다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부자는 부자고 나쁜 거는 전혀 상관이 없죠. 부와 탐욕은 전혀 관계가 없고, 그리고 가난하다고 다 착한 것도 아니고, 이런 생각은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삼. 부자보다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경제적 자유 뭐 이런 걸 계속 이야기하다 보면은 주객이 전도되는 경우가 많죠. 물질을 모으는 게 인생의 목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물질만 모으면 행복하겠지 라고 생각을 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죠. 부가 일단 일정 수준 오르면은 더 이상 행복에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 일정한 수준에 이제 오르기 위해서 같이 이렇게 공부도 하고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거지, 음, 단순히 이제 부를 얼마 모으는 것에 이제 목적을 둬서는 주객이 전도되는 거죠. 최근에 그 연예인 중에 이상민 씨라고 있죠. 이상민 씨. 이상민 씨가 한 인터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뭐 재기의 아이콘이죠. 지금 거의 뭐, 뭐 몇십억, 수십억의 이제 빚을 지고 성실히 이제 갚아나가고 있죠. 파산 신청도 하지 않고. 어, 그 이상민 씨가 과거에 연예기획사의 대표로서 음, 진짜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남부러울 거 없었다고 하죠. 배용준 씨가 이웃에 살았고 이 정도였다고 하는데, 지금은 진짜 오히려 수십억의 빚이 있는 이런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할 거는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어, 과거에는 이제 돈이 많은 사람이 부러웠다는 거예요. 어, 나보다 더, 더 가진 사람, 나보다 더 좋은 차를 사, 타는 사람, 나보다 더 좋은 곳에 사는 사람, 이제 이런 사람이 되게 부러웠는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나보다 행복한 사람이 이제 부럽다는 거죠. 지금은 그렇게 돈도 다 가져보고 지금 열심히 빚을 갚고 또 어마어마한 돈도 벌고 있으니까 빚을 또 그만한 빚을 갖고 있는 거겠죠. 아무튼 그 이상민 씨가 하는 말이, 과거에는 음, 빚, 도, 나보다 돈을 더 가진 사람이 부러웠는데 지금은 오히려 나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부럽다고 좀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삼 번하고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부자보다는 행복한, 물질보다는 행복, 이게 우선순위가 돼야지, 이게 지금 단순히 부자가 되는 거, 부자가 인생의 전부인 양 생각하시면은 좀 곤란하다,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금은 불공평하다. 어, 뭐 가난한 사람들한테만 많이 받고 부자들은 다 탈세한다, 이런 인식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음, 어, 불공평하지 않다. 어, 세금이 잘 배분되고 제대로 사용되는가를, 이게 중요한 거지 불공평한 것은 아니다. 어, 뭐 저는 음, 여기에 대해서는 뭐 백 퍼센트 동의하진 않습니다. 월급쟁이와 사업가는 완전히 이제 어, 세금 과세 체계가 완전 다르고, 어, 월급쟁이는 진짜 말 그대로 유리지갑이죠. 조금 이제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분이 하시는 말씀은 음, 그런 것보다는 음, 그렇게 불공평하다면은 내가 그걸 안 하면 되지 않냐. 그러니까 이분도 이제 어, 소형 아파트를 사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불공평한 룰을 불평하지 말고 내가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이용을 하면 되지 않냐, 이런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오, 나는 열심히 일해야 한다. 음, 열심히 일을 해야죠. 뭐 전업 투자 한다고 해서 잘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어, 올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육. 투자는 위험하다. 어, 제대로 된 투자는 어, 위험하지 않고 안정된 수입을 가져온다. 우리가 이제 투자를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재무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라는 건 이제 위험하다. 이것도 이제 다 이제 하나의 편견이고, 어, 우리는 안전한 투자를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이제 어, 그거죠. 소형 아파트 투자. 소형 아파트 투자는 정말 안전한 투자다 라는 겁니다. 칠. 부자가 되려면 좋은 교육을 받아야 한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엠비에이를 가고 로스쿨 가야지 어, 고위 경영진이 되고 뭐 변호사가 되고 이래서 부자가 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죠. 이전 영상에도 같이 이야기를 했었나요? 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부자가 된다고 좋은 직업을 가진다고 꼭 부자가 되는 건 아니고, 오히려 부자가 되는 교육은 따로 있고 그것은 학력이나 직업 이런 거에 전혀 상관없다. 오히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더 받아들이기도 쉽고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팔. 안정된 직장이, 아, 안정된 직업이 필요하다. 뭐 공무원, 교사가 굉장히 안정, 안정적이어서 굉장히 이제 선호도가 높죠. 근데 이게 과연 영원하겠느냐. 시, 그 시대는 늘 바뀌기 마련이죠. 시간이 지나면은 실제로 뭐 공무원 연금도 많이 깎였죠. 이제 공무원 연금도 과거 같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안정된 직업, 공무원이나 교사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고, 오히려 정말 안정적인 거는 음, 나에게 경제적 힘이 있는 거, 나에게 굉장한 무기가 있는 거, 이게 지금 정말 나에게 안정을 가져다 주는 것이지, 뭐 공무원이나 교사가 나에게 뭐 안정적인 삶 이런 걸 가져다 주는 거는 이제 환상이라는 겁니다. 주식, 채권, 펀드 등에 분산 투자해야 한다. 웃기는 소리다. 음, 금융상품은 진짜 뭐 금융회사들만 배불려 주는 거죠. 어, 분산, 특히 이제 또 분산 투자하는 거는 어, 이거는 분산 투자 자체가 그 안정을 추구하는 거지 그 수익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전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좀 돈이 없으신 분들, 그러니까 분산 투자라는 거는 내가 돈이 정말 많아가지고 이거를 좀 아끼면서 내가 이 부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분산 투자가 좋은 것이지, 없는 사람이 분산 투자해서 부자가 된다? 이건 굉장히 좀 어려운 이야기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열 번째, 나는 공부를 못해서 부자가 되기 힘들다. 음, 아까도 뭐 얘기했지만, 음, 공부를 못해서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한 거, 좋은 교육을 받지 못한 거랑 부자가 되는 거는 전혀 상관없다. 오히려 올바른 재무 지식을 지금부터 열심히 책을 읽고 뭐 이런 영상을 찾아보고 이런 게 오히려 나의 그런 경제적 어려움 이런 거를 극복하는 데 더 도움이 되는 것이지 과거랑은 전혀 상관없다는 거죠. 박정수의 투자 조언 십 계명. 이것만 지키면 부자가 안 될 수 없다. 첫 번째, 고가의 소형 아파트는 안 된다. 우리가 투자하려는 소형 아파트는 일반 서민이 쉽게 전세 들어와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말한다. 누구든 부담 없는 가격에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소형 아파트. 하지만 서울에는 오, 육억이 넘는 소형 아파트가 있다. 이런 아파트는 절대로 투자를 피해야 한다. 이렇게 비싼 아파트는 수요층도 적을 뿐더러 이후에 가격 조정을 받을 확률도 높다. 다시 말하지만 우리는 일반 서민이 쉽게 전세 들어올 수 있는 소형 아파트에 투자하는 것이지 비싼 소형 아파트에 투자하는 게 아님을 명심해야 한다. 두 번째, 주변 다른 아파트의 공급 계획을 확인해 봐야 한다. 서울과 수도권의, 수도권은 주변의 공급이 크게 이루어지기 힘든 만큼 아파트가 거의 다 지어져 있고 또한 공급이 있다 해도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없지만 지방은 아파트 지을 땅이 많기 때문에 주변 다른 사람, 주변 다른 아파트의 공급 유무에 신경 써야 한다. 세 번째, 거대한 산업단지가 없는 도시는 피해야 한다. 예를 들어 울산에 매매가 이억 원에 전세가 일억 팔천만 원짜리 소형 아파트가 있고 전주에 매매가 일억 삼천만 원에 전세가 일억 일천오백만 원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해보자. 두 아파트 중 투자에 적합한 아파트는 어느 쪽일 것 같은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작은 전주의 소형 아파트를 선택할 것이다. 울산의 소형 아파트는 이천만 원이 필요하지만 전주의 소형 아파트는 천오백만 원만 투자하면 되기 때문에 전주의 소형 아파트를 더 좋은 투자 대상으로 보는 것이다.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전주의 소형 아파트보다는 울산의 소형 아파트가 훨씬 좋은 투자 대상이다. 항상 강조하지만 우리가 투자해야 하는 지방은 무조건 거대한 산업단지가 있어야 한다. 산업단지가 있어야 끊임없이 수요가 창출되고 도시가 살아 움직이고 상가나 학원시설이 활기를 띈다. 도시에 산업단지가 없으면 인구 유입이 없어 젊은 사람들이 점점 더 줄어들기 때문에, 때문에 도시가 활력을 잃으면서 소형 아파트의 인기가 계속 이어지기 힘들다. 네 번째, 대단지 아파트여야 한다. 적어도 칠팔백 세대가 넘는 아파트를 선택해야 한다.
천 세대 이상이면 더욱 좋다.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가 즐비하다면 더더욱 좋을 것이다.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면 우선 교통이 좋을 테고 학원가도 형성될 것이고 주변에 상가 등 편의시설이 많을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거지로 좋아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아파트 세대가 적다면, 동수가 적다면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극히 적다 하더라도 절대 투자하면 안 된다. 이런 아파트는 투자의 무덤이 될 확률이 높다. 다섯 번째, 전세가가 단기간에 오르는 아파트는 피해야 한다. 지난해 서울의 소형 아파트를 구입했는데 주변의 재개발로 인해 갑자기 전세가가 치솟으면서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극히 작아진 경우였다. 나는 이러한 사실을 모른 채 무조건 기회라 생각하여 투자했다. 그때는 참 기뻤다. 서울의 좋은 소형 아파트를 마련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런데 전세를 살던 사람이 지방 발령이 나서 전세 들어온 지 오 개월 후에 나가, 나가겠다고 하는 것이다. 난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그 사이 주변 재개발로 인한 전세 수요가 없어져서 전세가가 이천만 원 정도 떨어진 것이다. 즉 투자한 지 오 개월 만에 이천만 원을 손해보면서 새로운 세입자를 구한 것이다. 난 이 아파트를 통해 큰 것을 깨달았다. 전세가가 갑자기 단시간에 크게 오르는 아파트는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봐야 한다고. 매매가와 전세가가 자, 장기간 동반해서 올라야 좋은 아파트다. 아파트를 검색할 때는 전세가 상승 추이를 꼭 살펴보기를 바란다. 전세가가 오랜 기간 완만하게 계속 오르는 아파트가 투자 대상임을 명심하기 바란다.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 고가의 소형 아파트는 안 된다. 어, 이제 우리가 이제 목표로 하는 거는 어, 소형 아파트가 아니고 저가의 소형 아파트죠. 서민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목표지 되게 비싼 아파트 이런 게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어, 너무 비싼 아파트는 지양하고 지양, 지양하고 어, 서민이 살 수 있는 서울의 아파트, 서울의 소형 아파트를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주변 다른 아파트의 공급 계획을 확인해 봐야 한다. 그러니까 공급이 많아지는 지역은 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죠. 반대로 수요가 적, 수요가 많은 곳에서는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주변에 이제 제, 개발 계획이라든지 아파트 공급 계획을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거대한 산업단지가 없는 도시는 피해야 한다. 그러니까 지방이라고 해서 다 사면 안 되시고, 어, 거대한 산업단지, 뭐 울산, 뭐 처럼 뭐 혹은 거미, 아니 구미, 구미, 거미래 구미, 뭐 또 뭐 거제, 뭐 이런 조선소가 있는 곳, 요즘 좀 많이 힘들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거대한 산업단지가 있는 도시들의 때가 투자 대상이지, 어, 뭐 지방이라고 해서 다 투자 대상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 여기서 유-, 예를 들었는데 이제 울산하고 이제 전주의 예를 들었는데, 울산은 이제, 어, 매매가가 이억에 전세가 일억 팔천, 전, 전주에는 매매가 일억 삼천에 전세가가 일억 일천오백 있는 아파트가 쳐보다, 쳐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울산의 경우 이제 이천만 원이 필요하고 전주의 경우는 천오백만 원이 필요하죠. 갭 투자를 하면요. 여기서 이제 적게 드는 게 이제 좋다고 생각해서 전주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잘못됐다는 겁니다. 음, 전주에는 이제 대규모 산업단지가 없죠. 대규모 산업단지가 있는 이제 울산에, 어, 돈이 조금 더 들더라도 거기에 투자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대단지 아파트여야 한다는 거죠. 칠백, 팔백 세대가 넘는 아파트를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너무 작으면 안 돼요. 뭐 백 세대, 이백 세대짜리는 안 되고 칠백, 팔백 세대가 넘는 최소죠. 이것도. 어, 이 박정수 씨가 권장하는 거는 이제 천 세대 이상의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를 선택해라 라는 게, 어, 포인트입니다. 어, 너무 작으면 안 된다. 나홀로 아파트 이런 데 투자하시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최소 칠백, 팔백 세대, 어, 천 세대가 넘으면 좋다. 어, 어, 칠백, 팔백 세대 이하, 일, 이백 세대짜리 아파트는, 어, 아파트 투자에 무덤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대단지에 대한, 어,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어, 아파트 가격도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거래도 더 활발하고요. 너무 그 나홀로 아파트 이런 것들은 거래도 잘 안 되고, 어, 선, 선호하지가 않습니다. 어, 세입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음, 차이가 나면, 나더라도, 어, 대규 대단지 아파트, 대규모의 아파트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거 관련해서는 제가 그 아파트 투자에 대해서 다른 책을 읽고 이제 분석한 게 있습니다. 리뷰를 올린 게 있는 거죠. 그 아파트 포유인가? 뭐 아파트 투자 인사이트가 이, 이 책, 제가 이 영상 올린 게 있는데, 이 부분에 이 영상을 찾아보시면은 우리가 어떤 아파트, 왜 소형, 소규모 아파트는 왜 투자해서 안 되는지가 다 나와 있습니다. 어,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장읽기 검색하시면은 그 아파트 투자에 대한 아파트 인사이트일 겁니다. 아마 아파트 인사이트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영상이 두 개인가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걸 꼭 보시면은 왜 소규모 아파트가 안 되는지, 우리가 어떤 아파트를 투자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섯 번째, 전세가가 단기간에 오르는 아파트는 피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게 뭐 주변에 갑작스러운 뭐, 어, 재개발 이런 걸로 인해서 이주 수요가 발생한 경우가 있는데, 어, 이제 이런 아파트는 이제 피해야 한다는 거죠. 이주 수요가 빠지면서 가격이 빠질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박정수 씨가 고생을 한 이야기가 있죠. 여기에 서울에 조용, 좋은 소형 아파트를 샀는데 오 개월 뒤에 세입자 나간다. 그래서 봤더니 음, 그래서 다시 세입자를 들여야 되니까 방, 어, 아파트를 내놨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주변에 아파트가 다 지어져서 글로 이제 수요가 가면서 내 전세가가, 내가 산 아파트의 전세가가 내려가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손해를 보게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박정수 씨의 경험담이니까 뭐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세가가 단기간에 오르는 곳은 피해야 한다. 네, 그 십 계명이라고 했는데 오 계명인 것 같네요. 네, 이거는 제가 잘못, 처음에 잘못 타이핑한 것 같습니다. 어, 우리들의 평범한 사고방식 열 가지와 박정수의 투자 오 계명, 십 계명 아닙니다. 오 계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어, 오늘은 그 왕초보 백 퍼센트 성공하는 부동산 투자 백문백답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꿈꾸는 자본가의 성장 읽기는 경제적 자유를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지식과 정보, 어, 자기개발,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유튜브에서 성장 읽기를 검색하시거나, 음, 구독해 주시면, 음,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어, 여러분에게도, 어, 좋은 책을, 어, 소개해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